삼성전자 김치냉장고 비스포크 328L 스탠드형 3도어 김치플러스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컬러와 깔끔한 외관은 어떤 주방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Artlist.io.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독립 냉각 시스템으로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며 다양한 보관 모드와 맞춤 숙성 기능으로 김치뿐만 아니라 육류, 야채, 와인 등 다양한 식품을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오토 클로징과 와이파이 탈취 청정 기능 등 편리한 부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고객들은 디자인, 성능, 배송 속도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김치 냉장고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임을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